순종으로 자신의 몸을 속죄물로 드린 예수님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제사가 불필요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생명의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담대하게 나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소망을 굳게 지키고 서로 격려하며 더욱 힘써 모이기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도 예수님으로 사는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붙잡게 하시는지, 그리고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함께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확신을 끝까지 붙잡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복음을 듣고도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완전히 떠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 히브리서를 읽게 될 수신자들에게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고난을 참음으로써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확신을 끝까지 붙잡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32절부터 36절을 보면 여러분은 빛을 받은 뒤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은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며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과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 되새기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거에 매여 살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우리가 인내했던 것, 과거에 우리가 열심을 내었던 것을 돌이켜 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히브리서를 읽게 되는 수신자들은 믿음으로 인해 구경거리가 되어서 모욕과 환난을 당했었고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했었고 자기 자신의 재산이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을 기쁘게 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뜨거운 열심과 뜨거운 사랑을 지녔던 이들이 어느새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언제 외부의 유혹과 핍박에 휩쓸려 넘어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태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그 뜨겁던 사랑과 그 열심은 어느새 수증기처럼 사라지고 이제는 차갑게 식고 메말라버린 굳은 마음의 소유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나 돌아보게 됩니다. 새해가 밝은 지 이제 내일이면 보름이 됩니다. 새해가 되면 보통 많은 분들이 새해 계획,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1월에 담배 판매량이 확 줄었다가 2월부터는 다시 원년으로 회복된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 결단했던 마음이 점점 식어지게 되고 그렇게 하루 이틀 못하게 되다가 결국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오고 홍해를 건넌 뒤에 감격과 감동으로 춤까지 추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언약을 지키겠다고 여러 번 맹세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광야의 길을 걷자 불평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게 되고 결국 광야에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확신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끝까지 인내하고 끈기 있게 지키는 것도 중요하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제가 학부를 다녔을 때 작곡 전공의 전임 교수님이 딱 한 분 계셨습니다. 연세가 많이 있으신 분이셨는데요. 거의 1세대로 작곡을 공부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에 대해서 동기들과 선배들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수님처럼 될 수 있을까? 유학을 다녀와야 하나? 이런 공부를 해야 하나? 이런 곡들을 써야 하냐? 이런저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면 끝까지 끝까지 하는 사람이 결국엔 저렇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야에서 탁월한 실력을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끝까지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게 된다면 마지막까지 살아남게 되고 결국 그 분야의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분명히 토끼는 잘 뛰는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거북이를 이기고도 남을 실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끼가 지게 됩니다. 토끼가 중간에 저 뒤에 있는 거북이를 보고 잠깐 누워 있다가 잠에 들어서 지게 된 것이지만 거북이가 끝까지 완주했기 때문에 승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7살 때 겨우 글을 깨우치기 시작한 늦둥이었습니다. 위대한 작곡가 하면 떠오르는 베토벤은 음악 교사로부터 음악에 전혀 소질이 없는 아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의 선생님은 에디슨을 내 교사 생활 12년 중에 이처럼 멍청한 아이는 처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한때 신문기자로 재직했을 때 편집국장이 그를 향해 자네는 아이디어도 없고 글 쓰는 재주도 없어. 그냥 사표 쓰고 나가게, 이렇게 종용을 했습니다. 영국인들로부터 가장 존경받는 인물인 윈스턴 처칠은 6학년을 두 번 다닌 학습 지진아였습니다. 세계적인 기업가 울워드는 점원 노릇을 하던 20대 초반에 가게 주인으로부터 사업에 소질 없는 무능력자라는 핀잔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최악의 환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엄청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열정과 끈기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열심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열심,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확신을 끝까지 붙잡기 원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확신을 붙잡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확신을 끝까지 붙잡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자들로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두 번째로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 37절부터 39절을 보면 이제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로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은 확신을 끝까지 붙잡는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자들은 어떻게 살까? 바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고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뒤로 물러가다가 멸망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살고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태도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한국인들은 보통 누군가 무엇을 권하면 한두 번 빼게 됩니다. 그게 약간 겸손 그리고 예의 이런 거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한두 번 뺄 때 보통 어떤 분들은 몇 번 더 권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다른 어떤 분들은 아 그래? 그래 그럼 하고 권했던 것을 바로 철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도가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바람직한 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봐 라고 권면하셨을 때 한 번, 두 번 빼게 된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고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으라고, 생명을 얻을 자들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믿음 좋은 처녀가 결혼을 하고 남편의 고향인 전주로 내려가서 가정을 꾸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불교의 독실한 보살이셨답니다. 그래서 처음에 며느리는 몰래 교회에 나갔는데 이 시어머니의 반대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10년만 참자. 그 후에는 어머니도 수그러질 거야. 그때 너 마음대로 해. 이렇게 그 아내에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의 그 속셈은 10년쯤 지나면 신앙을 포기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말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부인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부인은 몸만 교회에 안 나갈 뿐 구역장에게 부탁해서 매주 주보를 받아가지고 혼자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또 부인은 약방을 경영했는데 구역장을 통해 11조를 꼬박꼬박 교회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 기도를 부탁드렸습니다. 얼마 후 자녀를 3남매 낳았는데 그 아이들을 교회 유치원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행사가 있을 때는 꼭 목사님이나 선생님들에게 부탁을 해서 이 3남매를 순서에 넣어달라고 부탁을 했답니다. 그리고 항상 시어머니를 가게 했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는 교회가 못마땅해서 안 가려고 했지만 그러면 이 며느리가 저는 바빠서 못 가니까 꼭 어머니가 가주세요. 만약에 아무도 못 가면 아이들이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권면했답니다. 손자 손녀를 사랑하는 할머니는 하는 수 없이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 맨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구경을 했답니다. 그런데 손자 손녀의 재롱에 점점 앞으로 나아가게 되고 박수도 치고 너무 즐거워하셨답니다. 그러는 동안 긴 세월이 흘러서 이제 10년째 되는 날 부인은 남편에게 물어보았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그래서 남편이 결혼기념일? 당신 생일? 이러다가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이 약속한 10년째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 이제 허락하세요. 이제는 교회에 나가겠어요. 그동안 나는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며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이 말을 들은 남편은 깜짝 놀랐습니다. 10년 동안 신앙생활을 안 했으니까, 교회에 나가지 못했으니까 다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래서 남편은 어머니 방에 가서 자초지종을 설명하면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게 되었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무릎을 탁 치며 하는 말이, 예, 한 사람이 그렇게 예수를 믿는데도 이렇게 기쁨이 넘치고 부자가 되고 집안이 잘 되는데 이왕이면 우리 식구 다 예수 믿고 다 부자 되어 잘 살아보자꾸나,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10년 동안 교회 나오지 말고 혼자 집에서 예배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며느리가 처음에는 포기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뒤로 물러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계속 나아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집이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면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삶과 말씀이 때로는 너무 괴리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뒤로 후퇴하는 것 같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고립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로 나누었던 것처럼 끝까지 확신을 갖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린이들이 하는 농담 중에 죽을 뻔한 것이 좋으냐, 살 뻔한 것이 좋으냐 이렇게 물어보곤 했습니다. 성급한 어린이들은 생각도 없이 살 뻔한 것이 좋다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살 뻔하였으나 아쉽게 죽은 사람입니다. 바울이 아그리파 왕에게 예수님에 관하여 설명하자 그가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은 영적으로 무척 아쉬운 일이었습니다. 믿을 뻔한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못 믿을 뻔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구원받을 뻔하였으나 구원받지 못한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노아의 방주를 지었던 목수들입니다. 길이는 300규빗, 넓이는 50규빗, 높이가 30규빗으로 3층으로 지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었을까요? 그뿐만 아니라 요즘처럼 기계가 발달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산에서 나무를 찍어 내려와서 다듬는 데서부터 운반하는 데까지, 또한 그것을 잘라서 판자를 만들고 조립하고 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을 칠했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을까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은 방주에 들어가 보았을련지는 모르나 아무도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다 구원받을 뻔한 사람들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수없이 여러 번 들었으나 아그립바 왕처럼 거의 구원받을 뻔하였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대통령에 당선될 뻔하였다 하더라도 당선이 안 됐으면 낙선이죠. 될 뻔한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생명을 얻을 뻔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8절부터 39절을 다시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뒤로 물러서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갖고 생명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여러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서 뒤로 물러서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문제들로 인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듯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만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오히려 뒤로 엄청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짐으로써 생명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38절, 39절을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붙잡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십니다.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믿음으로 살 거야. 너는 믿음을 갖고 생명을 얻을 거야. 너는 생명을 얻을 사람이야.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고 믿음을 갖고 생명을 얻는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첫째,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은 확신을 끝까지 붙잡는다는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사랑이 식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확신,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했던 우리의 고백을 다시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갔던 것, 우리가 모욕을 당하고 놀림을 당해도 믿음을 지켰던 것, 우리가 믿음의 실험으로 믿음의 도전으로 살았던 것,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함으로 끝까지 확신을 지켜야 합니다. 둘째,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뒤로 물러서는 듯한 느낌을 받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고립되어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생명을 얻을 뻔한 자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 뻔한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 자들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째, 확신을 끝까지 붙잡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살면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처음 가졌던 확신, 그리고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열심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확신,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했던 그 우리의 고백, 그 열심, 그 사랑을 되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내함으로 끝까지 확신을 지키게 해주십시오. 끝까지 확신을 잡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